원스톱 서비스를 지향합니다. 잘못된 길을 선택하지 않도록 정말 부담 없이 이 상담센터를 찾을 수 있고, 일부러 이쪽 구석에다가 한 거군요.
예.
무료로 법률적인 상담도 받고 또 지원도 받고 하는 과정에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고, 종국적으로는 삭제 지원이 굉장히 절실한데 아마 그것 때문에 가장 전전긍긍하고 마음고생을 많이 할 텐데, 여기에 최첨단 과학기술인 AI 딥러닝을 도입을 해서 자동으로 삭제될 수 있는 기능까지 실현 단계에 와 있습니다. 이것이 피해자 구제에 정말 빠른 속도로 적용될 수 있도록 지원센터에서 각별히 노력해 주실 거고요. 서울시 디지털 성범죄 안심지원센터 개소에 이렇게 뜨거운 관심을 가져주시는 거 보니까 우리 사회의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시민 여러분들의 걱정이나 위기의식이 정말 남달랐구나 하는 사실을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또 다시 한번 실감나게 깨닫게 됩니다. 또 무거운 책임감을 아울러 느낍니다. n번방 사건이 우리 사회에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키고 온 사회가 함께 걱정하도록 만든 대표적인 사건인데요. 벌써 그 사건이 일어난 지 2년이 지났습니다. 아직도 이 디지털 성범죄가 활개를 치고, 그리고 피해자들이 몹시 큰 고통을 겪으면서 미처 제대로 대처하지 못해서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이런 일들이 아직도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부끄럽고 또 책임을 통감하게 됩니다.
우리가 이게 일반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야, 무슨 SNS에서 디지털 성범죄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그 생각이 무색하리만큼 양이 너무나 방대하고 접근이 너무 쉬웠습니다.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성범죄의 대상이 되거나 아니면 주체가 되는 그 아동 청소년의 환경에 굉장한 안타까움과 무거운 책무감을 느꼈는데요. 이제 접근이 쉬운 그 상담 지원 체계가 센터에 필요하다고 보는데요.
막상 이런 당황스러운 일을 당하면은 앞이 캄캄한 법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어릴수록 사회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거 큰일 났다, 하늘이 무너지고, 그러다 보면은 있어서는 안 되는 상황까지 내몰리게 된다는 관점에서 우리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접근 통로에 곳곳에 충분히 홍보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아요.
그 불법 촬영 피해를 당한 20대 여성분이 유포된 사실조차 이제 지인한테 듣게 돼서 그 충격이나 불안함, 두려움이 굉장히 크신 분이 계셨는데, 인격적 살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디지털 성범죄는 그 피해 정도가 굉장히 심한데 그 이후에도 어려움이 많으세요. 고소장을 작성을 해서 신고를 하러 가고 증거자료를 채증을 해서 경찰서에서 진술을 혼자 하신다는 게 심리적 어려움은 더욱 극심해지기 때문에 포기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. 전문가의 지원이 꼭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.
가장 핵심은 어쩌다가 피해의 대상이 됐는데 언제 다시 또 튀어나올지 모른다는 이런 심리적인 불안감 때문에 아마 위축이 되고 압박을 받고 그런 상황일 텐데, 사건이 다 마무리된 후에 트라우마가 더 이상 괴롭히지 않도록 심리 치료 지원까지를 포함해서 모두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해준다면 안심하고 사회생활에 돌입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. 잘 운영이 돼서 피해자를 최소화할 수 있으면 좋겠다. 피해자가 이제 전혀 생기지 않는 그런 사회, 그런 서울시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.